오늘은 부활주일입니다. 요한복음 20장 19절에서 29절의 말씀을 가지고 못 보아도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이제 완연한 봄이 되었습니다. 새벽에는 아직 쌀쌀한 기운이 남아있지만 예전처럼 한기가 느낄 정도로 추위는 사라졌습니다. 성도님들은 봄 하면 연상되는 것들이, 떠오르는 것들이 무엇이 있나요? 가장 먼저 봄꽃이 생각나실 것입니다. 집에서 교회 오는 길에도 개나리가 예쁘게 학교 주변에 피었더군요. 또 길거리 곳곳에 있는 가로수 중에 벚꽃 나무가 이제 활짝 벚꽃을 틔웠습니다. 근데 봄에 봄꽃만 이런 좋은 광경을 주는 것만 있는 것은 아니죠. 요즘은 봄 하면 또 황사가 떠오릅니다. 미세먼지 참 봄에 또 극심해지죠. 자, 이런 것들은 일반인들도 충분히 봄 하면 연상할 수, 떠오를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 그리스도인들만이 느낄 수 있는 봄, 어떤 것이 있을까요? 바로 오늘 우리가 맞이한 부활주일이 또 봄에 있습니다. 부활주일은 기독교인들의 가장 중요한 절기 중에 하나이죠. 예수님의 부활, 그 사건은 바로 예수께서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이 보내신 구세주임을 나타내는 확증의 사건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부활의 소망을 품고 우리에게 주신 영생을 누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매년 부활주일을 통해서 또 수시로 부활의 의미를 새기면서 예수님의 부활을 우리의 삶 가운데 누리고자 합니다. 근데 사실 매일 365일, 24시간 부활의 기쁨을 나의 기쁨으로 삼지 못할 때가 많죠. 쉽게 부활의 소망을 잊어버리고 또 주변인들에게 부활의 기쁨에 대해서, 영광에 대해서 잘 말하지도 않습니다. 우리는 종종 예수님의 부활을 직접 목격하였다면 더 확실하게 부활의 능력을 증거하며 살아갈 수 있다라고 생각도 합니다. 정말일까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직접 목격한다면 그 부활의 기쁨, 부활의 능력을 더 우리 삶 가운데 충만하게 누릴 수 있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오늘 말씀 가운데 보지 못하여도 믿는 자들은 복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무슨 뜻일까요? 찬찬히 예수님의 부활 후의 사건, 예수님의 말씀하심을 통해서 우리가 가져야 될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믿음이 어떤 것인지를 살펴봅시다. 그리하여 이 땅 가운데 예수님의 부활을 직접 목격한 것은 아니지만 이를 믿음으로 우리가 얼마나 큰 복을 누리고 있는지를 깨닫고 부활의 기쁨을 누리시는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간구드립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예수님의 부활하신 후 다음날 사건입니다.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의 사건이라고 말씀합니다. 자, 요한복음 20장 19절을 읽어봅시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자, 이 말씀 속에는 지금 제자들의 마음의 상태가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어떤 상태일까요? 바로 두려움과 닫힌 문으로서 이 제자들의 마음이 어떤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토록 믿고 의지했던 예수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만 하시면 이제 새로운 나라를 이루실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기대와는 달리 무기력하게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의 손에 잡혀 로마 병정에 의해 십자가에서 죽으셨죠. 이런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제자들은 심히 지금 두려운 상태입니다. 그런 상태에서 제자들은 한 곳에 모여 그 집의 문을 닫고 지냈던 것이죠. 집의 문을 닫았다는 것은 제자들이 다른 사람들을 일절 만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평상시에 가졌던 그 일상의 삶을 멈췄다는 얘기죠. 예수님 생전에 제자들은 어떻게 살았습니까? 이스라엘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더 나아가 예수님과 같이 귀신을 내어 쫓기까지도 하였던 능력을 제자들이 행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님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며 힘없이 지내고 있었던 제자들이죠. 이런 제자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평강입니다. 하나님과 사람들의 그 관계, 하나님과의 평강, 사람들과의 평강이 가장 필요한 것이죠.
이 평강 어떻게 얻을 수 있을까요? 그냥 제자들이 다짐하고 결심하고 그래, 사람들 두려워하지 않는 거야, 그렇게 마음만 먹으면 평강이 찾아올까요? 제자들의 두려움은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예수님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생긴 두려움이었습니다. 그러기에 이들에게 평강을 줄 수 있는 분, 그 평강을 얻으려면 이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서 어떻게 받아야 될지 그 생각을 깨트려야 될 존재가 필요한 것이죠. 그렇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이 제자들에게 가장 필요했던 것입니다. 제자들의 두려운 마음을 잠잠케 하실 분, 오직 부활하신 예수님이시죠. 바꾸어 말하면 고난받으시고 죽으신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셔서 제자들에게 보이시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것을 잘 알고 계셨기에 부활하신 후 제자들 가운데 나타나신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직접 자신의 몸에 있는 그 고난받으심의 흔적을 보여주셨습니다. 보여주신 것만이 아니라 손을 내어 그 옆구리에 창자국에 손가락을 넣어보라, 이것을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이 예수님의 부활체가 정확히 어떠한 상태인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에 닫힌 문을 통과하시기도 하시고 또 그렇다고 어떤 유령과 같은 존재가 아님을 제자들과 함께 식사를 하신 것을 통하여서 예수님의 부활이 얼마나 신비로운 것인지, 그 부활체가 얼마나 새로운 것인지 나타내셨죠. 그렇습니다. 이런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제자들은 두려움이 변하여 마음이 잔잔케 되고 더 나아가 기쁨을 얻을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하심, 우리는 이 중요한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말씀하신 바대로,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바대로 다시 살아나셨다는 사실이죠. 이 사실에 대해서 제자들 얼마나 기뻐했는지 우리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만약 여러분들 가운데 정말 사랑하셨고 또 가족들 가운데 먼저 하늘나라를 보내신 그분들이 살아나셔서 여러분들 앞에 나타나신다면 놀라움과 함께 그 기쁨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제자들이 이런 기쁨을 얻었다는 것이죠. 두려움에 있었던 자신들에게 그 두려움을 걷어주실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났기에 그들은 놀라워하고 기뻐하였습니다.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두려움을 내어 쫓을 수 있는 것, 그 두려움이 변하여 기쁨으로 변할 수 있는 것, 분명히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지만 우리는 그 두려움을 걷어낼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보이셨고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이 그 두려움이 변하여 기쁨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말미암아 얻게 된 것이죠. 이 기쁨 가지고 이제 초대교회 사도들은, 제자들은 여러 핍박 속에서 견디게 됩니다. 맞은 예수님과 당하신 그 고난처럼 이들에게 이제 앞으로 많은 고난들이 닥쳐오지만 그 고난을 이겨냈던 것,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하였기 때문이죠. 믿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믿고 확신했던 것이 무너져서 우리는 혹시 고난 가운데, 두려움 가운데 살고 있지 않습니까? 기대했던 대로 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혹시 실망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두려움이 평강으로 변할 수 있는 길, 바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기쁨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그는 우리의 죄를 해결하실 구세주이기 때문이죠. 그 구세주임을 증거하는 사건이 예수님의 부활하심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의 부활하심으로 더 이상 우리를 두렵게 만드는 이 세상의 권세가 우리를 올가매었던 그 힘이 이제 사라졌음을 나타내시기 때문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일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으심으로 이 세상에서 평강을 누리시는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자, 제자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남으로 믿음으로 이 두려움이 변하여 기쁨을 얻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것만이 아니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더 큰 선물을 주셨습니다. 바로 성령 하나님입니다. 자, 요한복음 20장 22절 읽어봅시다. 이 말씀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자, 여기서 숨을 내쉰다는 것은 창세기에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사람들을 만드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는 것과 같은 뜻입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의 행동은 이 예수님의 부활하심, 이것이 새로운 생명의 창조임을 알리시는 것이죠.
성령님이 누구십니까? 성령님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보혜사 하나님이시죠. 돕는 일을 주로 하시는 제3위의 하나님이십니다. 이 성령 하나님으로 영생의 기쁨을 누리게 되었음을 예수님은 숨을 내쉬면서 성령을 받으라는 이 말씀 속에서, 이 행동 속에서 나타내신 것이죠. 물론 성령 하나님은 그 전에도 계셨습니다. 그러나 간간히 그 역사를, 그 활동을 하셨지만 이제 오순절날 약속하신 바대로 성령님께서 제자들에게 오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영원토록 그들 가운데 역사 살아계시며 생명의 주로, 그들에게 보혜사의 주로, 돕는 분으로 영원토록 함께 하신 것이죠. 중요한 것은 약속하신 바대로 성령 하나님께서 제자들 가운데 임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성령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제자들의 삶은 역전을 맞이하게 됩니다. 두려워하던 제자들이 이제 세상으로 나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스도께서 죄사함의 구세주이시다, 생명을 주시는 분이시다는 것을 성령 하나님을 얻음으로 말미암아 제자들이 담대히 세상 속에서 나아가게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약속하신 성령님을 보내어 주심으로 우리는, 제자들은 이 세상 속에서 담대하게 증거자로 그 부활하심의 능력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내 생각을 앞세웠던 그 삶에서 벗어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으로 제자들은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어떤 잘못된 확신이 아닙니다. 사람들은 종종 잘못된 확신에서 쉽게 빠져나오지 못합니다. 옛날 사람들이 지구가 평평하다고 생각했죠. 왜냐하면 자기들이 보고 느낀 것이 평평한 땅, 그리고 수평선이 있는 바다였기 때문입니다. 만약 둥글다면 자신들이 서 있는 땅이 왜 평평하냐 그렇게 생각했죠. 자신이 보고 듣고 만진 그 경험으로 말미암아 이 땅이 평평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런 개인적인 경험, 개인적인 확신으로 굳어지게 됩니다. 이것에서 벗어나려면 새로운 도전, 관점이 필요한 것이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그 자들이 담대하게 세상 속에서 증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두려운 마음을 변화시켰던 그 근원, 바로 영접한 성령님, 이제 새로운 우리의 삶에 주로 오신 그 성령님을 의지할 때 제자들은 담대하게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가 주임을 증거할 수 있었던 것이죠.
제자들은 성령님을 통한 그 확신 속에서 이 세상 가운데 담대하게 복음의 능력을 누렸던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두려워하던 그 생각에서 떠나십시오. 그리고 온전히 성령님을 주로 의지하십시오. 그럴 때 우리는 부활의 주를 확신하며 담대히 세상으로 나아가 복음의 기쁨을, 복음의 능력을 전할 수 있는 것입니다. 모든 성도님들, 우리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선물로 보내어 주신 그 성령 하나님의 능력으로 충만할 때 우리는 담대히 이 세상 속에서 맞서 싸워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여 세상 속에서 복음의 능력을 나타내시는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기쁨과 담대함으로 복음을 살아갈 수 있는 것, 이것은 단지 눈으로 보는 것으로서 얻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종종 이 땅 가운데 무기력하게 살아가는 그 이유, 확실한 체험이 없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두 눈으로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하였다면, 부활의 능력을 이 몸으로 직접 체험한다면 더 담대히 세상 속에서 살아갈 것만 같습니다. 정말 그럴까요? 예수님의 부활을 의심하는 제자 도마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요한복음 20장 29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지 못했어도 믿는 자들은 복음 받은 사람이다 라는 뜻이죠. 직접 체험하지 못하여도 믿는 자들은 복되다는 의미입니다. 믿음이란 것이 무엇입니까? 신뢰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뢰. 여러분들은 혹시 자전거를 배울 때를 기억하십니까? 뒤에서 자전거를 누가 잡고 넘어지지 않도록 합니다. 우리는 그것을 신뢰하고 그저 앞만 보고 페달을 밟게 되는 것이죠. 뒤에서 잘 붙잡고 있으니 나는 넘어지지 않을 거야. 그렇게 신뢰하며 열심히 페달을 밟습니다. 그러나 사실 한참 전에 뒤에 있는 사람은 손을 놓았죠. 자전거를 혼자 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 시작은 뭡니까? 자신을 잘 붙잡아 준다는 신뢰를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뒤돌아보지 않고 믿을 때 자전거를 잘 탈 수 있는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복된 믿음, 직접 눈으로 보지 못하여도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계시한 말씀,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기에 우리는 직접 부활을 목격하지 못하였지만 우리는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음을 확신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누리는 복, 큰 믿음, 그것이라 말씀하신 것이죠. 그러나 세상에서 예수님의 부활을 믿기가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죽은 자가 살아났다고? 그런 거짓말이 어디 있어? 그런 말 쉽게 듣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새로운 사실을 알려면 그 자리에 있으면 알 수 없습니다. 우리의 생각에서 벗어나 객관적으로, 객관적인 증거, 기록된 말씀, 제자들의 증언을 우리가 집중적으로 우리의 마음에 채워야 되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는 두려워하고 의심하며 세상에 나서지 못하던 제자들이 변하여 담대히 세상 속에서 살아갔던 것 같이 이 땅 가운데 살아갈 수 있습니다. 부활의 주를 믿었기에 변화된 것이죠. 부활의 주를 믿을 때 우리도 변화가 되는 것입니다. 더 큰 믿음, 보지 않고 믿는 자들이 복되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히려 믿음은 보고 믿는 것이 아니라 보지 않고 믿는 것이 참된 믿음이라는 뜻입니다. 이것을 무턱대고 믿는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참된 부활의 주를 믿는 것, 눈으로 보는 어떤 우리의 피부로 느껴서가 아니라 예수님을 신뢰함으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신뢰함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붙잡고 살아가는 것, 성령님을 의지하여 살아가는 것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부활의 주를 눈으로 못 보아도 믿음으로 고난받는 이 세상 속에서 평안과 기쁨을 누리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